성저클럽이 협회를 탈퇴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?
우리 회장님 의견에 따릅니다.
요거 전부 사인하는 거 좀 하고 가라고 좀 이따 얘기해 줘.
따르겠습니다.
더 사인 많이 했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저것 때문에 정모도 못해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가 없어. 협회 돈을 우리가 100만 원이 돈 주면서 왜 협회에 있냐고. 그 돈 갖고 우리가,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저 전 회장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지도자들 다 포기하고 대회도 안 나갈 겁니다. 다 포기할 거. 그리고 우리끼리 놀자고요.
예, 좋습니다.
여러분들 그걸 알고 계세요. 우리가 내일 모레 17일 날 18일 날 이사회 있고 클럽장 회의가 있어요. 그때 정식으로 얘기해갖고 그렇게 할 테니까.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만 뭐 탈퇴도 상관이 없는데 지금 여러분들가 탈퇴하려고 그래요, 협회를. 이것 때문에. 그러니까 협회가 필요 없어. 우리 정모도 못해 이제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렇게 우리가 추진하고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힘을 좀 실어주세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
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많이 있으면은 뭐 협회에서 무슨 얘기가 있겠죠. 아직 결정된 사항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추진할 거고, 우리가 그래서 중산 겨울에는 원래 여기 운영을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중산클럽하고 우리 친선 게임을 하다시피 우리가 지금 유대관계를 잘 하고 있어요. 회장하고 저하고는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서 같이 식사도 하면서 중산클럽하고 유대관계를 하는데, 그래서 11월 달에 중산클럽하고 한번 친선 게임을 한번 하고, 또 우리가 유대관계를 자주 해갖고 여기는 인터넷 자료 보니까 벌써 어제 11월 달에 벌써 다 예약이 끝났더라고요. 가봤더니. 그러니까 뭐 못하시는 분들 벌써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유명무실하게 협회에서 우리한테 혜택을 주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협회비 1인당 3만 원씩 협회에다 내주면 여기 솔직히 이 사람들 사무장 월급하고 임대료 자기네가 쓰는 거거든요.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게 하나도 없어요, 회원들한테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내일 이사회도 가서 그런지 반영이 안 되면은 우리는 탈퇴하겠다, 그런 식으로 추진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저희